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산체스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때립니다. 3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1루 아웃, 투아웃. 3번 타자 박종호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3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야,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 지금은요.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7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 타자 문현빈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타자는 컨택 위주의 스윙보다는 이제 한방 위주의 큰 것을 노리고 타석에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볼, 볼카운트 1-1.
지금 공은 슬라이더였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3구 타격! 우측에 안타합니다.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다음 타자는 정은원 선수입니다.
처음 맞이한 선두타자 출루이기 때문에 찬스를 잘 살려야 할 텐데요.
노아웃 1루 찬스. 초구입니다. 초구 바깥쪽에 낮았습니다. 원볼.
지금은 조금 낮았습니다.
주자 뜁니다. 1루에서 태그 아웃입니다.
주자 스타트가 좀 늦은 것 같아요. 여유있게 아웃을 잡아냈습니다.
3구 헛스윙 1-2. 4구 맞겠습니다. 4구 때립니다. 아웃! 좌익수 잡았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때렸습니다만 약간 밀렸습니다. 파울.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변화구 타격 2루수 잡았고요. 3아웃.
지금은 빠른 공에 포커스를 맞춘 것 같은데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겼습니다.
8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어느새 오늘 경기가 한 점 승부의 성격이 짙어지네요. 교체하네요.
한화의 두 번째 투수 김서현 선수입니다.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안타합니다.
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아주 좋은 방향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타석의 5번 타자 로하스 선수입니다.
지금은 득점권의 중심 타선으로 연결되는 절호의 찬스를 잡았습니다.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로하스.
맞는 순간 넘어갔어요.
타석의 6번 타자 브룸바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왼쪽 갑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지금 연속 3안타예요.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키움 히어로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7번 타자 김동수 선수입니다. 오른쪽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김동수.
맞는 순간 100% 넘어갔다고 판단할 수 있는 정말 훌쩍 넘어간 타구예요.
8번 타자 김민우 선수입니다. 초구 초구 때립니다. 우익수 앞에 안타. 다섯 타자 연속 안타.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
타석의 9번 타자 손시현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2루 쪽 2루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그리고 1루 더블 플레이.
지금은 깔끔한 수비가 연결되었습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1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 어디까지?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이정후!
지금은 정확하게 걸렸습니다. 맞는 순간 홈런임을 정말 직감할 정도로 큰 타구였어요.
2번 타자 서건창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센터 쪽 갑니다. 아웃! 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 스코어는 5대0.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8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한화 이글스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2루수 땅볼 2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아웃! 원아웃. 5번 타자 김인환 선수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이원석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질 못했습니다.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갑니다. 아웃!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6번 타자 장진혁 선수입니다. 초구 높게 뜹니다. 중견수 내려왔습니다. 이정후가 잡았습니다.
지금은 낙구 지점을 찾기 굉장히 어려운 타구였습니다.
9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박종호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교체하네요.
한화의 세 번째 투수 박상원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 타석의 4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첫 타석의 2루타. 초구 주자 뜁니다. 아웃! 1루에서 아웃입니다.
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
오른쪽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키움 히어로즈의 4번 타자 솔로포 테임즈.
아, 지금 맞는 순간 홈런임을 직감할 정도로 정말 잘 맞은 타구였는데요.
타석의 5번 타자 로하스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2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초구부터 배트 나갔습니다. 파울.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브룸바 선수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이택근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빗맞았습니다. 우익수 갑니다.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3아웃. 스코어는 6대0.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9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한화 이글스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진영 선수입니다. 유격수 정면 뒤로 빠져나갑니다. 선두타자가 안타치고 나가는 한화 이글스입니다. 타석의 8번 타자 박상원 선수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김태연 선수입니다. 1루 견제입니다. 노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우익수 로하스가 잡겠다는 신호. 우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9번 타자 이도윤 선수입니다. 1루 견제. 세이프. 원아웃 1루. 초구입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이택근이 잡았습니다. 타수 한 바퀴 돌았습니다. 1번 타자 문현빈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들어옵니다.
제구가 오늘 완벽하죠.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주자 뜁니다. 아웃! 아웃!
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경기 키움 히어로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